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제가 이제 쫀득쫀득한 터키 아이스크림을 이제 만들어 볼 건데요. 준비물은 아, 식소다, 그다음에 통, 물, 숟가락, 목공풀을 준비를 해주세요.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 공간 되게 짧아요. 짧은데 그냥 이렇게 한번 찍어보고 싶어서 도전해보는 건데요. 그래도 더 잘 보니까 정면으로 찍는 거예요. 식소다를 한 스푼 정도, 한 스푼 반 해주시고요. 식소다도 다시 담아야 돼요. 아, 이거 추천은 줄리유님이, 줄리유님입니다. 그래서 이거를 그냥 이렇게 한 스푼을 넣어주시고요. 섞어줍니다. 하시고 가루를 식소다 좀 더 넣어야겠다. 콩풀을 이렇게 주시고요. 식소다를 좀 더 넣어야겠어요. 물을 너무 많이 넣었네. 그래서 제가 원래 가루국 이런 거 잘 못하거든요. 물 양도 잘 못 맞추겠고 목공풀 좀 많이 넣어주셔야 돼요. 물을 좀 더 넣어볼까.
꽤 어렵네요. 이렇게 좀 쫄깃쫄깃해졌거든요. 아, 쫀득쫀득해졌거든요. 그래서 쫀득쫀득한 터키 아이스크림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칠리오님하고.